안녕하세요. 정말 글을 쓰려고 하니 한숨부터 나오네요. 어디서부터 써야 할지 화가 나서 술도 한잔하고 울고 어디서 말도 못하겠고 여기다 술김에 주저리 주저리 써서 사연 보내봅니다. 정말 드라마 같은 일이 저희 시댁에 생겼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얼마 있다가 벌어진 일입니다. 쉽게 요약해서 말하자면 시어머님이 밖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당연히 집이 발칵 뒤집혔죠. 저는 남 부끄러워서 친정에는 아무 말 안 했고요. 그 아이는 잘 자랐습니다. 조금 더 얘기하자면 그 아이는 시댁에서 키우기로 했고 애 엄마는 아이를 낳자마자 거의 도망가다시피 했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시어머니가 5천만 원인가 해줬답니다. 그 뒤에 제가 임신을 했고 저희 부부에게는 현재 5살이 된 남아가 있고 저희 막내 도련님은 올해 7세입니다. 지금부터는 편의상 막내 도련님을 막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다가 누구나 우려하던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시아버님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겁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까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여기에 다 안 써도 다들 짐작하시겠지만 전쟁 같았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7세 막내를 저희 부부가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 결정의 과정을 모두 여기에 쓸 수는 없지만 저 역시 많이 울고 기도하는 고난의 날들이 있었습니다. 시댁 남매들 중 저희 부부가 가장 가정 형편이 좋습니다. 제가 친정에서 물려받은 재산이 조금 있어 저희는 다른 가족에 비해 부유한 편이라서 저희가 맡기로 한 겁니다. 물론 저희 친정 부모님도 난리가 아니었죠. 그런 힘들었던 과정은 여기에 다 쓰지 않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아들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매주 베이비시터 이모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모님께 돈을 좀 더 주고 막내 도련님도 같이 봐주고 있었죠. 이모는 오후 일하시고 주말은 쉬시고 저와 제 남편이 아이들을 돌봅니다. 그리고 2주에 한 번 정도 주말에 친정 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아들을 돌봐주시기도 하고요.
처음에는 친정 부모님도 정색을 하시더니 지금은 막내 도련님도 손주처럼 잘 대해주십니다. 사실 이 드라마 같은 일 때문에 남편과 몇 번 말다툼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이를 낳고 얼마 있다가 시어머니께 막내가 썼던 물건들을 잔뜩 얻어왔습니다. 같은 남자아이고 그래서 별 생각 없이 받아왔고 애야 워낙 빨리 자라니까 그냥 막내 것 말고도 다른 친구들 것도 좀 얻어왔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남편이 시어머니께 얻어온 막내 옷이니 뭐니 당장 내다 버리라고 소리를 지르고 버럭대서 한번 크게 다뤘네요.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막내 도련님과 저희 가족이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막내가 예절도 바르고 의젓합니다. 그 어린 게 저에게도 꼬박꼬박 형수님 형수님하고 제 남편에게는 큰형님 큰형님 그러면서 존대도 쓰고 제 아들도 마치 형처럼 살갑게 챙기기도 합니다. 큰 말썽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아기니까 가끔은 저한테 혼나기도 하고 뭐 평범한 어린아이입니다. 중간중간에 자꾸 눈치 보는 게 있어 사실 보고 있으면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뭐 저는 그렇습니다. 작년에는 막내 유치원 문제로 한번 저희 부부가 엄청 크게 다뤘습니다. 그때 당시에 막내 영어 유치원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저는 이왕 이렇게 된 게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었죠. 그랬더니 남편이 아직 우리 애도 영어 유치원을 못 보내는데 저 아이를 왜 영어 유치원을 보내냐고 너무 성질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직 우리 애는 어리니까 영어 유치원 안 보내는 거고 우리 애도 7살 되면 영어 유치원 보낼 거라고 그러면서 크게 또 다투었네요. 결국엔 지금은 영어 유치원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모가 그러는데 평소에는 막내가 제 아들을 그 어린 게 조카라고 엄청 챙긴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 아들도 막내를 좋아합니다. 아직 천지분간 못하는 제 아들은 막내에게 삼촌이라고 했다가 형아라고 했다가 뭐 그러면서 엄청 졸졸 쫓아다닙니다. 문제는 제 남편입니다. 평소에도 사실 둘을 차별하는 게 느껴집니다. 물론 제가 그러지 말라고 남편한테 주의를 주긴 합니다.
그러다가 오늘 또 크게 싸웠네요. 오늘 남편이 무슨 모임을 갔는데 얼큰하게 취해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들이 먼저 쪼르륵 나와서 아빠 그러면서 안기더라고요. 저도 나왔고요. 그런데 조금 늦게 막내가 나왔는데 남편이 막내한테 짜증을 내면서 너는 뭐 하는데 형이 왔는데도 늦게 나오냐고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그럴 거면 너네 집 가라고 그러는 겁니다. 내가 너무 당황해서 애한테 왜 그러냐고 그러고 남편은 또 화내면서 너는 왜 쟤만 감싸고 도냐고 그러면서 결국 큰 소리 내면서 싸우고 막내는 죄송하다고 울고 아들은 형 우니까 따라 울고 뭐 난리였습니다. 남편이 성질 내면서 나갔는데 아까 시어머니께서 전화가 왔습니다. 집에서 나가서는 시어머니 병원으로 가서 자는가 보더라고요. 사실 오늘이 남편의 첫 사적 외박이네요. 저도 흥분한 애들 겨우 달래고 서재에서 그냥 조용히 술 한잔하고 있는데 눈물이 왈칵 나더군요. 이렇게 글을 쓰다 보니 제 남편이 쓰레기 같은데 사실 남편은 저랑 연애하면서 최근까지 누구에게도 악한 소리 한 번 안 하고 저랑도 싸운 일이 없었습니다. 참 순하고 인성 올바른 사람입니다. 시아버님도 바람둥이 할아버지는 아니었고 명망 있으시고 참 좋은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그러더군요. 자신의 롤모델은 아버지였다고요. 인자하고 기품 있고 때론 엄하고 때론 친구 같은 아버지가 좋았다고요. 자신도 결혼해서 아버지가 된다면 자신의 아버지 같은 아버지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는 시어머님께도 참 잘하셨다고 합니다. 두 분 평생 사시면서 큰 소리 한 번 안 내시면서 사셨다고. 근데 밖에서 아기를 데리고 온 순간 그 평생 봐왔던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진 겁니다. 작년 어버이날 유치원에서 막내가 그림 카드를 3개를 만들어 왔습니다. 형수님께 큰형님께 어머니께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너무 기특하고 마음이 아파서 제가 다음날 열차를 타고 막내를 데리고 시어머니 병실로 데리고 갔네요. 근데 그 조그만한 게 자기 엄마 시어머님한테 그러더군요.
자긴 잘 지낸다고. 엄마 빨리 나와서 같이 살자고 그러면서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자기 엄마 시어머니 손을 꼭 잡는데 제가 다 왈칵 눈물이 나더라고요. 누구 말대로 하늘로 머리 둔 짐승은 기르는 게 아니라고 하죠. 저도 불안합니다. 이렇게 저는 애틋한데 이 막내가 중학생이 돼서 사고치고 학폭이나 끌려다니면 어찌나. 아님 나중에라도 형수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고 하면 어쩌나. 하지만 지금은 그 불안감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고 아이가 잘 클 수 있도록 기도하고 인내하는 수밖에요. 남편도 이성적으로는 알지만 가슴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막내한테 잘하다가도 문득문득 저놈 때문에 우리 엄마가 고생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마치 지금 남편은 중학생 사춘기 아들 보고 있는 기분입니다. 근데 쓰다 보니 웃기네요. 원래 이 글의 주인공은 제 남편이 아니라 제가 되어야 맞는 거 아닌가요? 제가 남편처럼 막 저렇게 방황하고 남편이 사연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거꾸로 되었네요. 현실적으로 지금 가장 큰 걱정은 남편이 막내한테 손찌검을 하거나 언어 폭력을 쓸까봐 무섭고 남편은 사실 저랑 교제부터 여지껏 욕 한 번 하는 걸 못 봤는데 막내가 집에 오고 나서부터는 성격도 조금 사나워지고 예민해졌으며 술 마시는 횟수도 꽤 늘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면 우울증 증세도 있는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족들 다 같이 병원 가서 가족 상담을 받을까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